찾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추가한 모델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카중고차 황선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천만원 초반대의 대형 SUV 준비해왔고요. 차량은 G4 렉스턴입니다. 연식은 19년식 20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대략 80,600km 정도 탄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 등급은 2.2 4륜 헤리티지 스페셜 등급이고요. 최고 윗등급입니다. 디젤 경유 차량이고요. 사고 한 번도 안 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급으로는 뭐 모하비, 팰리세이드 대형 SUV들이 있지만은 이 차의 최고 장점은 동급 매물들보다 태어날 때부터 눈에 띄게 저렴하다는 거, 그게 이제 최고의 장점이고요. 대형 SUV를 원하시는 분들 중에 연식 좋고 키로수 좋은 차량, 그리고 가격이 좀 저렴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 외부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에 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이제 대형 SUV다 보니까 키가 작으신 분들이라든지 자녀분들이 이제 탑승을 할 때 조금 높아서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으로 달려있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밟고 탑승을 하면 좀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운전석하고 보조석에서는 렉스턴 마크가 바닥에 비칩니다. 밤에는 굉장히 더 이쁘겠죠. 뒷바퀴도 앞바퀴하고 비슷하게 남아있고요. 한 75%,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도 전체적으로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트렁크는 전자동 트렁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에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 차량은 이제 5인승과 7인승이 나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5인승 차량이고요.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은 오토로 닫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양쪽 다 남아 있는 것 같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4개 다 신품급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내부에 타서 옵션 하나하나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에 탑승을 했고요. 내부 옵션에 하나하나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ECM 룸미러고 하이패스 장착된 룸미러입니다. 블랙박스가 앞뒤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양쪽 통풍, 열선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시가잭 꽂는 부분이 두 군데, 그리고 AUX, USB 꼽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포트들이 많아서 충전을 여러 개를 하실 수도 있지만은 하단에 보시면은 무선 충전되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핸드폰을 놓으시면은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기어봉 하단에 보시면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랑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보시면은 사륜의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사륜 기능을 활용을 하셔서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에 여기 벽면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체 자세 보조 장치 및 트렁크 여는 버튼이라든지 전방 카메라 확인하는 버튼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달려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추가 옵션으로는 이제 around view가 추가가 되었고요. 내비게이션에서 around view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주차하실 때 사각지대를 보실 수가 있고요. 대형 SUV다 보니 이제 전방을 확인하고 싶으실 때 밑에 뭐가 안 보인다 했을 때도 여기 전방 카메라로 인해서 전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에 보시면은 보조석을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보조석 옆자리에 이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신 분한테 저희가 매입을 해온 차량이고요. 흡연도 안 하시고 해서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비닐도 떼지 않아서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시트도 그렇고 뒷자리에는 일절 사람을 잘 안 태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자리 뒷자리 의자 다 주름 없이 굉장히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G4 렉스턴이라든지 All New 렉스턴을 찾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around view를 추가한 모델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엔카를 보셔도 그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그 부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외관, 내관 모두 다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설명 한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쌍용에서 나온 G4 렉스턴이고요. 연식은 19년식 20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대략적으로 80,600km 정도 한 차량이며 옵션 등급은 2.2 4륜 헤리티지 스페셜입니다. 최고 높은 등급입니다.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한 건도 없는 빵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왔고요. 2천만 원 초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큰 대형 SUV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모하비랑 팰리세이드가 너무 비싸서 부담스럽다, 근데 난 좀 대형 SUV를 타고 싶다, 그러면 가성비 좋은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2천만 원 초반에 키로수, 연식, 옵션 다 괜찮죠. 정확한 가격에 대해서는 설명란 또는 댓글란을 확인하시면 고정으로 저희가 가격을 이제 달아 놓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전화 문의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쪽 황선오 팀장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친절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영상에 올리지 못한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영상에는 없지만 1,000만 원대에 요런 요런 차량을 찾습니다 라고 문의 주시면은 저희 사무실에 있는 차량으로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찾으시는 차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신카중고차 황선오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